여러분들, 요 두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뭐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 문제잖아, 맞지? 그러면 우리는 항상 머릿속에 뭐가 있는다? 여기서 얘의 배수를 우리가 생각해야지, 맞지? 이거의 배수. 자, 그런데 얘의 배수가 여러분들 눈에 보여요? 자, 쉽게 안 보이잖아. 그러면 근데 얘들 봐봐. 얘들 지금 하나, 둘, 셋, 넷 좀 연장선상 있지 않니? 그럼 얘들 뭐 하고 싶어? x 4제곱이니까 나는 얘 x 23제곱을 한번 묶어보고 싶은 거지. 맞지? 얘 배수를 x의 그럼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보이고, 아니? 선생님 이거 오타 아닙니까? 27 다음에 26 다음에 20개 왜 25인데 24가 들어가 있지? 좀 어렵게 하려고. 고마워. 자, 그러면 얘가 23으로 하면 얘는 x, 여기가 좀 그렇잖아? 플러스 1까지, 여기까지 아주 이쁘다라는 거지. 나머지 떨거지 써주고. 아, 좀 아쉽잖아, 맞죠? 그럼 우리가 뭐해? 그렇지. 항상 쌤쌤권법. 쌤쌤권법. 허이자. 마이너스 x의 25제곱이 되는데, 맞지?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? 얘 배수니까 다 죽이면 되는 거죠. 얘 죽이고 얘만 생각하는데, 얘 x25제곱 이거, 25 보자마자 우리가 생각나야지. 뭐? 그렇지. 난 x25 보면서 떠올렸다고. 뭐? 아. 우리가 4의 배수 찾을 때 뭐의 배수를 뺐어? 100의 배수를 뺐잖아. 맞지? 4의 배수, 얘랑 우리가 combination 뭐야? x 5제곱 마이너스 1, 얘 안에 얘 있잖아. 맞니? 얘가 x 마이너스 1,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샬라샬라 x 플러스 1이잖아. 어차피 얘의 배수가 얘의 배수라고. 오케이? 그럼 나는 어떻게 했어? 여기서 뭘 빼? 1 마이너스 x 25제곱. 얘 안에 얘 있잖아. 맞지? 그럼 얘를 갖다 빼면 나머지 뭐만 남어? X 플러스 2만 남겠네요. 오케이. 얘가 답이 되겠네. 됐지? 선생님은 요렇게 풀었다. 즉 얘가 x 5제곱 마이너스 1의 배수. 항상 여러분들 배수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그런 문제였고요.
자, 그 다음에 229번은 이런 10차식을 내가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랬을 때 이 몫을 갖다가 우리가 구해서 이 몫을 다시 x 플러스 1로 나누라 그랬어, 나머지를. 근데 이 정도면 우리가 야, 이거 이 정도면 우리가 q 마이너스 1을 구하라는 문제 아닐까라는 거지, 맞지? 그럼 내가 여기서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일 것 같은데 여기다 마이너스 1 지금 현재 집어넣을 수 있어, 없어? 없지. 와이파이?
저 0대.
0, 0 되죠. 얘가 지금 x 플러스 1 있어가지고 얘가 0 돼버리면 얘가 안 살아남는다고. 얘가 같이 죽는다고. 맞죠? 야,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야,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때? 0 되지? 그럼 나머지가 얼마야? 0이네. 아, 그럼 얘 x 플러스로 나눠지네. 맞지? 그래서 여러분들 보니까 이거 답 다 나온 거지. 맞지? 이거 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아름답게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. 10차, 9차, 8차, 7차, 6차, 5차, 4차, 3차, 2차, 1차, 상수.
왜 이렇게?
잘했어. 나오면 되잖아. 야, 이게 나쁜 방법이야? 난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. 그런데, 조금, 우리가 이런 것들은 그냥, 아니, 하기 싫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잖아. 5제곱, 10제곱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? 치환. 하면 되지. 그러면은 내가 뭐야? 얘를 t로 치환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, t 마이너스 3, t 플러스 1 다시 집어넣으면 x5제곱 마이너스 3은 얘는 쓸모없지만 얘는 x5제곱 플러스 1 여기에서 뭐가 나와? X 플러스 1이 나오네요. 이렇게 x 플러스 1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. 자, 오케이? 자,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니까 자꾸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네. xn제곱 플러스 1, xn제곱 마이너스 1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네. 맞지? 그러면은 xn제곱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1 하나 갖고 n 마이너스 1부터 하나씩 줄여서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고, 맞지? 그럼 얘는 플러스 1로 갔을 때는 어떻게 돼? 그렇지. 허이자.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오겠네요. Understand?
자, 이거네. 야, 그럼 뭐야? 내가 x 플러스 1 딱 나눠지니까, 요렇게가 qx네, 맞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자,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고.